라팍스는 박병호, 라팍스는 박병호는 20홈런. <laughs> 오늘 저 이씨 집안의 민자 돌림입니다. 이 유형 자체도 비슷합니다. <laughs> 이종민 대 이승민 둘 다 이제 좌완 정통파로서 130 클럽이고 무조건적으로 빠따다 빠따 방망이 쳐야 된다. 어제 뭐 1득점이라고 해서 뭐 빠따 죽을 수도 있다 생각한다. 예, 어제 1회부터 9회까지 봤을 때는 좋은 게 맞는데 이종민 상대로 방망이 못 치면은 그뭐 한국 시리즈고 나발이고 뭐 갈 의미가 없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요거 받아줘야지. 김지찬 볼넷은 맛있지 않다와도 같아. 오늘 경기는 안주 2개 시켜야 될 겁니다. 경기 언제 끝날지 몰라요. 뭐 양팀 합산해서 4, 4, 5개수 한 12개 정도 나오지 싶은데. 됐다. 됐다. 앞에, 앞에, 앞에. 주자 띄워줬고 김지찬 여유롭게 그냥 김지찬은 걸어서 들어가지요. 걸어서 치고 달리기 좋았습니다. 곤신 낼 수 있을 때 확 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절대적인 피지컬 싸움, 일명 타격전입니다. 타격전. 최소한의 외야로 하나는 띄워줄 거다. 구자욱이기 때문에. 구자욱은 스트라이크 2 잡히면 시작입니다. 보십시오. 어떻게 치는지 봐봐라. 여러분들이 직접 예, 눈으로 보십시오. 그렇죠, 그렇죠. 주자 안 맞았죠? 구자욱의 1타점 적시타. 오늘 경기 선취점 쉽잖아. 1, 3루 베이스 깔고 구자욱이면 쉽잖아. 최소한의 기본 역할은 해준다고. 저 우리 팀에는 이승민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닝당 1실점 깔고 가거든요. 1회에 한 1.5점 정도 내야 돼요. 우리는 이닝당 1.5점 내야 됩니다. 타석에 박병호. 우와! 우와! 갔다! 갔다! 볼 거 없다. 이거 볼 거 없다. 갔잖아. 갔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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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짤 텐가 잠깐만. <laughs> 병호 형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제 꿈을 높인다. 예, 이제 꿈을 높입니다 여러분들. 라팍스는 박병호, 라팍스는 박병호는 20홈런. <laughs> 박병호의 홈런 15개 좋았습니다. 홈런 15개. 야, 이거는 1인분이 아니라 아니 3인분을 넘어서 뭐 이 정도면 오마카세급 아닙니까? 아, 그렇죠. 1회부터 4점이면 든든하게 먹고 갑니다. 예, 그리고 우리 선발은 이승민입니다. 예, 이승민도 이럴 가능성이 있다. 오케이. 저는 이승민 나오면 예, 실점에 상관없이 5이닝 끌어주면 대만족입니다. 대만족. 아따, 우리 오늘 수비는 짧게 공격은 길게 갔으면 좋겠다. 진짜 미안한데 우리 수비할 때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어제 코너 너무 잘 던져서 그러나 역체감 지리네 씨부레. 그래, 이상한 기교부리지만 가운데! 가운데! 아니 가운데! 우리 팀은 얼마나 야구하기 좋아. 야, 선발 나와가지고 5이닝 5실점 해줘도 박수 쳐주는 팬들이야.
됐다. 차라리 쳐맞아 그냥. 쳐맞아. 자, 오늘도 이승민의 법칙이 시작이 되네요. 이닝당 2실점씩 한다의 법칙. 아이, 그렇죠, 그렇죠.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고자 참사 일어날까봐 걱정이다.
예, 이닝당 1실점 하면 박수 받아! 뒤통발이 한 대 치고 싶다고요. 형님, 근데 저도 이하 동문이긴 한데, 예, 항상 이러다 보니까 저도 가스라이팅을 당했는가 봅니다. 아니, 이게 너 자신을 알라라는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네요. 140에 목숨 걸지 말고 차라리 그냥 가운데 좀 넣어. 가운데. 참았어요. 볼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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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넷. 가만히 있으면 볼넷이라니까요. 가만히 있으면. 들어오는 공 잘라내면서 볼넷 출루. 예, 자연스럽게 뒷타자한테 이 분위기 이어주는 거 보십시오. 무사 풀베이스. 무사만루에 무득하는 것도 레전드다 진짜. 뭐 뒤에 강민호, 이재현 어쩔 텐가. 점수는 내겠지. 얘들 둘이 뭐해 도대체. 키움 삼성 도대체 뭐하는 거야 얘들. 우와, 돌겠네.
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예.
우와, 예? 예?
배 던지듯이 타격 높게 떴고
와, 미쳤네. 무사만루 무득이라고. 이게 아니, 이건 제가 생각하는 야구가 아닙니다. 와, 미쳐버리겠네. 아니, 이겨도 이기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 우리가 오늘 압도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게 선발이 이승민이란 걸 생각을 해야 돼.
병살의 장이
뭐해 도대체! 나르는 돈가스를 던지면 어떡하냐고 이거. 와, 돌아버리겠다. 아니, 저기 저 면도기 업체에 저기 뭐 광고 받았나 촌지를 받았나 시부레 광고판을 때려버리네.
참 별의별 거 다 본다.
잘못하다가 관중 당구겠다 관중. 아, 저 뒤에 있는 저 관중은 도대체 뭔 죄인데. 아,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많이 쓰는 상태에서 타격이 이루어집니다.
또 뭐하노 또. 아, 따 진짜. 아, 할 말이 없네, 할 말이. 투수는 동서남북질에 처맞고 있는데, 예, 나는 이게 뭐 결과적으로 박병호의 미스기도 하겠지만은 저 볼넷의 여파도 있습니다. 저렇게 동서남북 치는데 야수들이 집중할 수 있겠냐고. 외국인분, 스카우터분. 이상한데. 오! 와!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와, 박수, 박수. 마, 승민아, 이재현 앞에서 절해라, 절. 저 절 한번 해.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절해. 아, 돌겠다. 자, 형님들, 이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이승민의 법칙이란 게 이런 겁니다. 이닝당 2실점 유지하는 거. 한 이닝 무실점 박아보면 다음 이닝 2실점 내놔주고 이래. 이승민 이번 이닝 무실점 막았다고 어? 하면서 그러시는 분들 없지? 이승민 그 ERA의 법칙, 일명 이승민의 법칙. 그거 진짜 과학입니다. 여러분들 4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4구
와, 형님. 와, 형님 진짜 와, 써는 거는 진짜 장인이다 진짜. 와. 그 이제 홍고 형의 이제 진짜 장작 패는 타법 아닙니까? 삭. 와, 이 특유의 레벨 스윙. 요거는 홍고 형의 그 코어의 힘으로 도끼 찍을 때 요렇게 코어의 힘으로 때린 거예요. 코어의 힘으로 요거. 와! 와! 야! 야들아, 야, 구자욱 야구하는 거 보고 좀 배우자 우리. 아, 뽕이 많이 차네요. 아, 뽕이 많이 차. 예, 구자욱 하는 거 보면, 아이 참 구자욱이 홈런 쳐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뭐 범타로 물러나더라도 타석에서 이렇게 내용을 참 보여주잖아.
이 나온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중요합니다.
본인은 의식하지 못했고요.
자, 번트. 야, 이 자식들아.
이병헌 8번 타자 던집니다.
자식들이 저 구자욱 씨 보고 배우라 하는 이유가 이거야. 구자욱 씨 보고 배우라 자식이 그 전부 다 따로 국밥 플레이. 전부 다 따로 국밥 플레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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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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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자, 이제 벤치에서 사인이 났고 초구 번트가 좀 상태가 안 좋은 거를 판단을 해서 바로 벤치에서 이제 버스터로 전환한 것 같거든요.
잘 나오거든요.
자!
번트가 떴고
아, 깝깝하다 깝깝해. 참 진짜. 저 번트 닭장에 가다 놔야 될 선수들이 왜 그래 많습니까? 예, 안주형의 김동진의 이병헌의, 자, 5회에 이제 박진만 감독의 작전이 나왔습니다. 예, 거기서 이제 버스터 작전으로 전환을 시킨 것 같은데, 예, 결과가 굉장히 좋았고 이병헌의 타점이 네, 기록이 되면서 점수 5점 차입니다. 네, 5회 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넘어갔네요.
오른쪽 위로
솔로포 맞으세요. 예, 괜찮아요. 예, 솔로포 맞으십시오. 괜찮습니다. 두 번째 타자네요. 선두 타자 홈런에다가 송성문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아, 이거 만 것 같은데. 아, 배찬승이 뽑아라. 배찬승이 개 같은 거. 제로킥 당하겠네. 제로킥 개 같은 거. 아따 참. 아웃카운트 하나 못 먹고 3실점은 진짜 아파 뒤지겠다. 울겠네. 자, 이닝 선두 타자 이재현. 그렇죠. 쫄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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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상황 발생 상황 발생. 자, 이닝 말에 이제 1점 내는 플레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1점 내야 됩니다. 먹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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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 이어가 줍니다. 2, 4, 2회 주자 득점권 안주형. 그래요 그래요. 자연스럽게 저 1번 타자 김지찬까지. 지찬아, 뭐 득점이 아니라 혹시 타점이 되겠나. 저기마 특히나 1, 2간 쪽으로 오줌발 타고면 좋겠다.
쫄쫄이 1, 2간 1, 2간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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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찬아. 그래 1, 2간 굴려주는 게 이거죠. 2타점 즉시 3루타입니다. 선상타구 세게 타점으로는 김지찬이네요. 1, 2간 빼주면 얼마나 좋겠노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네, 쫄쫄이 좋았습니다. 이닝 말이기 때문에 이 득점이 중요한 거거든요. 1점이냐 2점이냐인데 뭐 득점 내면 되는 이닝이에요. 예, 점수 4점 차 여유로운 상황입니다. 아, 키움도 무기력하고 우리는 김지찬의 이제 2타점으로다가 이제 뭐 상당히 좀 편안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추가 득점은 없었고, 예, 9회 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3대 안경남 김구, 유재석, 윤종빈. 네, 저도 안경 끼고, 예, 인생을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조리 돌리는 좀 많이 당하긴 하네. 근데 나는 안경 벗은 게 좀 깔끔해 보이긴 하는데, 깔끔해 보이지 않나 사람이. 그러고 예. 마 그러면 다시 한번 캡처해라 다시. 잘생긴 거 같은데 나는. 그래, 배경화면 해라 알겠나. 자, 9회 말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허, 좋다 김영웅. 그래, 야는 좀 대구말로 이 대마이가 센 친구인 것 같아. 겁없는 친구인 것 같아. 이런 깡다구 있는 친구들을 제가 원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전부 다 이제 마운드에서 불질러 보고 울고 손톱 물어뜯고 그런 친구들보다 삼진 빨고 에이 씨발 하면서 그래 난 짖는 친구들을 원했었거든. 깔끔하게 이제 3자 범퇴 이닝으로 경기 마무리 좀 쳤으면 좋겠습니다. 아! 확실히 쉬니까 다르잖아. 쉬니까. 베스트 볼로다가 네, 오늘 경기 바로 종료를 시켜버립니다. 김재윤 최종 스코어 9대5의 스코어. 아, 막 근데 나만 그런가 이기고도 좀 찝찝한 네, 그런 경기인데 일명 그 개싸움의 경기. 네, 우선 3연승 네, 질주하고 있습니다. ING 중에 있습니다. 박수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아.